일단 넓은 부지, 그리고 골짜기 통과하자마자 여기 전체를 나만 쓸 수 있다는 거.
아니, 저는 놀거리가 너무 많아서 좋았어요. 뭐 수영장, 그다음 방방, 그다음 제일 재밌는 썰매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캠핑장.
호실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호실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요.
공개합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 용두리입니다. 청운면 하면 다들 아시잖아요. 자연경관 좋고 햇살 좋고 청정지역인 거. 오늘 찾아온 우리 물건은 그러한 자연경관을 나 혼자 다 쓸 수 있는 하나의 왕국 같은 그러한 캠핑장입니다. 국도에서 조금 들어왔잖아요.
네.
여기가 이제 우리 왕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옆에가 우리 왕국인가요?
아, 저 왕국은 얼마 전에 이사 온 왕국.
<laughs> 뉴비.
<laughs> 네, 뉴비예요. 훨씬 더 전부터 터줏대감처럼 자리 잡고 있는 우리 왕국은 이 앞쪽입니다. 이 앞쪽에 있는 대문을 통과하면 우리 왕국으로 입국하는 거예요.
어, 근데 왕국이라 하셨는데 그렇게 왕국만큼 크진 않은데.
안쪽으로 쭉 들어가야지 우리 왕국의 거의 끝이 보일랑말랑해요.
아, 저 보이는 데가 다가 아니군요.
아, 그럼요. 한참 많이 남았습니다. 이 건물이 바로 우리 왕국의 입국사무소 관리동인데요.
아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매점도 있어요. 화장실도 있고 그 옆쪽은 관리하실 분이 계시는 관리 사무실이 있어요. 매점을 가장 궁금해 하잖아요.
무조건이죠.
여기가 매점이에요.
우와.
여기서 팔리는 매출 자체가 엄청나다고 해요.
다 싸우지 못하면은 또 여기서 사 먹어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숯불도 사야 되고 뭐도 사야 되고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여기서 사는 게 더 편하겠지만 아이스크림 같은 거 캠핑장에 뭐 갖고 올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파는 게 아, 짭짤해요. <laughs> 바로 옆쪽은 화장실인데 화장실 외에도 이렇게 세탁실로도 겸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 여기도 정글이에요, 정글.
우와. <laughs> 아, 토끼가 있어요.
동물의 왕국. 네. 토끼랑 닭이 있는데 보통 글램핑장 가족끼리 많이 오시거든요.
네.
아이들 즐거우라고 이렇게 동물들도 잘 키우고 있습니다.
아니, 애들이 되게 건강해 보이네요.
캬, 맛있겠다.
예?
<laughs> 그럴 수 있죠. <laughs> 이야, 캠핑장에 이건 진리예요.
우와.
어지간한 큰 음식점 가도 있잖아요.
트램폴린, 방방.
네. 야, <laughs> 야, 야, 진짜 재밌는 시설들이 연달아 있어요.
우와. 설마 수영장?
우리 캠핑장은 널찍한 수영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장 주변으로 다니기 편하게끔 이렇게 동선을 다 만들어 놨어요.
데크도 딱 깔아놨네요.
야, 여기 신기한 게 있네요.
우와, 이 뭐예요?
레일이 깔려 있고 저 위쪽까지 올라가서 이게 뭘 타고 내려오는 레일 썰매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와, 애들 정말 좋아하겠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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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네요. 글램핑장
와, 저 글램핑장 처음 와봐요.
에이 일, 에이 이 이런 식으로 호실 표시를 해갖고 쭉 돌면 에이 십까지 이 부지에만 열 개 호실이 있어요.
네. 와,
그리고 토지가 약간 길쭉한 모양인데 중간 통로 넉넉하고요. 이 주변은 임야가 쫙 감싸주고 있다 보니까 포근하고 좋네요.
맞아요. 되게 아늑한 느낌도 들고 동마다 이렇게 다 거리 간격이 넓잖아요.
네.
그래서 뭐 다른 모르는 사람들이 옆에 있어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그런 정도의 넓은 공간인 것 같아요.
글램핑장 호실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호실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요.
공개합니다. 짜잔! 이야,
우와. 아니, 저는 글램핑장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모든 집기류가 다 구비되어 있는지 몰랐어요.
풀옵션이에요. 층고는 오히려 거주하는 곳보다 좋아요.
<laughs> 너무 높아요, 높아.
우리 집 천장보다 높아요. 네. 점프를 뛰어도 닿진 않습니다. 이야, 여기는 B 사이트인데요.
어, 여기는, 네.
네, 네 동이죠.
그러네요.
토지 크기에 맞게 탁 나눠놨는데 동은 네 동뿐이지만 필요한 시설들은 다 해놨어요. 이 부지 안에도 저런 개수대라든가 분리수거하는데 시설들이 다 있습니다. 차량 댈 곳도 넉넉하고요. 게다가 부지 자체가 지금 아래다 자갈 깔아놨잖아요. 그리고 주변은 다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운영하실 때도 특별하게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양 사이드로 식재도 정말 잘 해놓으셨고 야외 등까지 다 있어서 밤에도 이용할 수 있나 봐요.
저녁 때 이 등 켜지면 되게 감성 넘칠 것 같아요.
올라갈 때마다 새로운 시설들이 있어요.
아.
여기는 뭐 개수대랑 공동 화장실이 있어요.
와, 샤워실도 안에 구비되어 있나 봐요.
다 있기 때문에 손님도 많고 이용도도 높습니다. 내부 시설도 한번 볼까요?
와, 공공화장실도 되게 깨끗하네요.
야, 사월부터 오픈인데 정비가 되어 있어요. 관리 상태도 좋고요. 반대쪽은 샤워실이에요. 캠핑하면 제일 불편한 게 씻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공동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공동 개수대예요.
맞네요.
야, 아무래도 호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공동시설이 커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 진짜 많이 설치해놨네요.
꼼꼼하게 에어컨까지 설치돼 있어요.
하, 시원하게 설거지 하시라고.
여름에 많이 놀러 오니까.
<laughs> 여기는 이벤트룸인가 봐요.
와, 무슨 용도죠?
각 계절에 맞춰서 이렇게 이벤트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이벤트 공간에서 즐거운 또 추억 남기고 포토존 무조건 찍어야죠.
크, 포토존. 아, 애들이 너무 좋아하겠네요. 여기는 C 사이트예요.
아,
씨 일 호실부터 씨 십오 호실까지 총 열다섯 개 동이 있습니다.
와, 맞네요.
이게 다 돈이에요.
너무 좋아.
<laughs> 시즌 때는 당연히 꽉 차고요. 여기가 인기가 많아요. 서울에서 한 시간이 안 걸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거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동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끝에 있는 거요?
네, 노란색이기도 하고 여기 이제 또 씨 팔 동.
네. 네.
욕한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그게 씨 팔이라고요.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영상을 찍는데 욕을 하시면 안 되죠.
아니, 느낌이 너무 좋잖아요.
아.
고젓하니. 씨 팔동.
C 다시, C 다시 팔 동.
No no, 씨 팔동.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워낙에 토지가 넓잖아요.
네.
힘을 좀 내봐요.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laughs> 이 골짜기가 다 우리 거라서 그래. 이 숲세권이 다 내 거고 이 계곡도 내 거고 땅이 넓은 걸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오토 캠핑장이에요.
아, 우와.
차를 끌고 와서 이제 편안하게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에 이제 전기라든가 이런 시설들이 다 매립이 돼 있어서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에, 차량을 댈 수 있는 위치 외에는 나무가 이게 빼곡한 이유가 이제 봄이 와갖고 푸릇푸릇해지면 이 아래가 다 나무 그늘이에요.
아.
시원하게 즐기다 가는 거예요. 지금 보면 둘러서 이 외부 조명들도 있잖아요.
네.
그 아래에 소화기도 있고 안전을 위한 장비들도 다 갖춰 놓은 상태예요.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손님만 받으면 된다는 거죠. 기반 시설 다 되어 있고 한켠에 보면은 이렇게 화장실도 굉장히 크게 돼 있어요.
어, 되게 많네요, 칸수가.
그렇죠. 올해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온 날이 있었잖아요.
네.
그날 요 지붕이 약간 눌러 앉았어요.
아이고.
하지만 이제 사월에 오픈하거든요. 다 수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더 가야 돼요.
아, 그래도 다행인 게 여기 올라오는 게 다 포장이 돼 있네요.
제가 보니까 경사도가 약간 있는 곳은 포장을 해갖고 차량 다니기 편하게 만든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부지도 오토캠핑장이에요.
여기도 또 넓네요.
이 공간 역시 기반 시설이 다 되어 있어요.
어, 전기도 있네요. 저기 저쪽에 보니까.
그럼요. 그냥 개방하면 바로 손님 받을 수 있어요.
<laughs>
여기 오니까 진짜 프라이빗하지 않아요?
프라이빗 하기도 하지만 여기서 더 저기 보면 경치까지 완벽하네요.
음. 그러니까요. 이 반대편에 있는 부지도 우리 캠핑장 부지예요. 주인분께서 블루베리 농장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먹는 블루베리요?
아, 그럼요.
우와.
에. 부직포 다 깔아놓고 깔끔하게 블루베리를 키우고 있어요. <laughs> 땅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여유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블루베리 농장의 끝에는 자연스레 만들어 놓은 연못도 있어요.
네.
야, 여기는 진짜 나만의 낚시터 하면 딱 좋겠네요.
<laughs> 여기 물고기 있어요, 안에?
에.
<laughs>
아니, 몇 마리 풀어놓으면 그 다음에 자기들끼리 알아서 살죠.
아.
에. 야, 이 게다가 이 골짜기 전체를 감싸고 있는 게 종중산이랑 국유림이에요.
어.
이 길에 마치 포도알처럼 큼지막하게 토지들이 하나하나 다 연결되어 있어요.
네. 네.
사이트를 나눠갖고 어떠한 용도를 나누기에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어.
근데 토지가 넓잖아요.
네.
그렇다는 거는 나만이 써도 되지만 뭐 기도원이라든가 교회, 절터, 그 연수원 같은 거 짓잖아요.
아, 네네.
그러한 용도로 써도 참 좋아요. 여기는 꼭 캠핑장이 아니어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 용두리에 위치한 우리 캠핑장은요, 토지의 면적이 무려 만 구천백칠십오 제곱미터, 오천팔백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과수원, 도로, 전, 임야로 되어 있고요. 실제 용도는 전체가 거의 캠핑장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전기 당연히 들어와 있고요. 상수와 하수, 거의 모든 토지에 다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캠핑장까지 오시는 길은요, 상일 아이씨에서 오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삼 분만 나가면 청운면 생활권이에요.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이 키우면서 캠핑장 운영하셔도 좋습니다. 저희 캠핑왕국 다 둘러보셨는데 어땠어요?
아니, 저는 놀거리가 너무 많아서 좋았어요. 뭐 수영장, 그다음 방방, 그다음 제일 재밌는 썰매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캠핑장 최고였습니다.
즐거워야지 그게 맞는 거잖아요. 저는 다 둘러봤을 때 참 좋은 게 일단 넓은 부지, 그리고 골짜기 통과하자마자 여기 전체를 나만 쓸 수 있다는 거, 아무도 못 들어온다는 거, 나만의 왕국이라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캠핑장으로도 굉장히 성업을 하고 있지만 기도원이라든가 종교시설 혹은 연수원 같은 다른 시설로 만들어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오늘의 우리 캠핑 왕국 가격은 삼십오억입니다. 오늘의 캠핑 왕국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땅집TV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